아야. 닭발 먹고 싶다. 영화 보러 영화 보러. 보이나? 오늘이 9월 18일이거든요. 목요일. 어제 얘기를 했는데 친구들한테는 오늘 매니저한테 슈바랑 얘기를 했고 일요일까지 근무를 하는데 금요일에까지만 일하는 애들이 많아서 내일 좀 미리 좀 주려고. 짜잔. Will you marry me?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냥 알아서 갖고 가게 하는 게 낫겠지? 하나씩 입양해 가게. 제가 좋아하는 애들 떠난다 해가지고 그 친구들 거는 또 따로 하려고요. 요렇게 있으면은 열면은 여기다가 써야 돼? 아니면 여기다가 써야 돼? 여기서부터 이렇게 써야 되나? 근데 그러면은 한 요 정도에서 끝나면 어떡해? 잘못 썼어. 다시 쓸까? 다시 써야 되나? 다시 쓰자. 다시 쓰자. Ahead 쓸 자리가 없어. 다 썼다. 괜찮죠? 잘 썼죠? 잘 썼다고 해. 아, 그리고 거기 한국인 분이 계시거든요? 그 언니가 나 엄청 많이 챙겨줘가지고 그 언니 거는 또 따로 써야겠어. 좀 오버긴 한데 이거 어때? 그리고 한국인 언니한테 쓸 거. 언니 너무 좋아. 잘못 쓴 거 같은데? 대면.
지나가 사람은 조금씩 지나가 처음 본 사람 그냥 지나가.
<laughs> 잘못 썼어. 근데 다시 못 써. 그냥 요 정도로 끝낼래요. 나쁘지 않지 않아요?
나 밝았니? 얘가 너무 귀여워. 까먹고 있었네. 나 이렇게 인복이 많을까? 귀엽죠? 아님 말고. 아무튼 오늘은 끝. Dear honey.
Can you finish work? Do you want to come to my house?
And so close to us.
Yeah.
Very lucky.
For video.
Car or something.
We don't have a jacket in the car, unfortunately. It should be okay.